함께 찬양드리며 구월 십육일 토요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십삼 장 영광스런 주를 보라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영광스런 주를 보라 고난받은 그 모습 승리하고 오실 때에 만민 경배하리라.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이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보좌 위에 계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천군 천사 소리 높여 주를 찬송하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죄인들이 조롱하며 가시관을 씌웠네. 성도들과 천사들은 주의 이름 높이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만민들의 찬송소리 하늘 높이 퍼진다. 하늘 보좌 바라보니 기쁨 한량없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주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후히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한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었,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었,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십 규빗 되는 돌과 여덟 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칠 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완공했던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완료하자 자신이 거할 궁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 왕이 머무르는 이 궁전은 성전과 같은 구역, 같은 뜰에 건설하였는데 문제는 광대한 바위 위에 성전을 건축한 것과 달리 솔로몬의 궁전은 경사면과 골짜기를 메우며 공사를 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왕궁의 건축이 성전보다 두 배나 가까운 십삼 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두 배에 가까운 시간이 걸린 이유는 사전에 왕궁에 대한 계획이나 왕궁 건축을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칠 장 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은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 때부터 준비되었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돈을 들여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준비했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이 성전 건축을 하겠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그는 성전 건축을 위하여 필요한 재료들을 미리미리 계속해서 성실하게 준비하였습니다. 솔로몬 역시 왕이 된 이후에 두로왕 히람과 조약을 맺으면서 성전 건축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를 했습니다. 이에 반해 이 솔로몬의 왕궁은 건축에 대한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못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이어서 왕궁을 건축하였는데 예정에 없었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칠 년 동안이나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하여 성전 건축의 이 기간이 칠 년이었는데 비하여 왕궁의 건축에는 십삼 년이나 걸린 것입니다. 자재가 미리 준비되었던 성전과 달리 훨씬 더 큰 규모의 궁전은 모든 것을 새롭게 갖추면서 건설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즉 솔로몬에게 있어서 자신의 왕궁에게는 건축할 그러한 미리 세부적인 계획을 삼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이 우선순위에 두고 먼저 성전에만 집중을 하였다는 뜻이 됩니다. 솔로몬의 왕궁 건축이 십삼 년이나 걸린 두 번째 이유는 규모가 성전에 비해 두 배나 컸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아멘. 솔로몬 왕궁의 크기는 또 높이는 성전과 같고 길이와 너비는 두 배 정도 더 컸습니다. 왜냐하면 이 왕궁에는 솔로몬의 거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재판정도 있고 병기고도 있고 또 그 가족들의 거처 등의 다양한 공간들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건물들을 연결하여 짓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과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성전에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았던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셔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왕궁을 건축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고 충성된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께 기쁨으로 드릴 때 저 좋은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게 있는 시간과 마음과 소유들을 주께 아낌없이 드리는 충성된 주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왕궁의 건축에 시간이 더 많이 지체되었던 마지막 이유는 왕궁보다 왕으로서의 사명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칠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아멘. 솔로몬이 건축하는 왕궁의 내부에는 왕이 직접 재판하는 장소인 큰 재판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판하는 일이 왕으로서 해야 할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지난 본문 삼 장의 본문에서 솔로몬이 두 창기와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나온 사람들을 위해 지혜로운 재판을 계속해서 행하였을 것입니다. 또 사 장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국가 조직을 잘 정비를 하고 운용해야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천하의 모든 많은 왕들이 사신들을 보냈고 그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 솔로몬은 굉장히 바빴을 것입니다. 십삼 년이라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 솔로몬의 왕궁은 완공되었을 정도로 규모가 크고 웅장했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기라도 한다면 그 순간 왕궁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울 것입니다. 아무리 튼튼한 도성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거역한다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왕은 하나님께 위임을 받은 통치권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백성들에게 대리해야만 합니다. 자기 이름을 드러내거나 자신이 한 일을 과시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참된 통치를 이 땅에 구현하는 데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왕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소명이자 사명이고 또한 소망입니다. 열왕기서의 기자는 성전에 비해 솔로몬의 궁전이 더 크고 오래된 기일이 소요되었던 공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록에 대해서는 성전처럼 장황하게 설명한 것이 아니라 불과 열두 절만을 할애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나타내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린 것은 성전 건축에 집중한 탓에 왕궁 건축을 제대로 준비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두 배 크게 왕궁을 건축했다는 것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왕궁보다 사명에 집중했다는 것을 우리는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집을 세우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왕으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었기 때문에 솔로몬의 왕궁은 십삼 년의 세월이라는 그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왕으로서의 사명에 이 솔로몬은 성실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가정이나 직장에서나 혹은 교회에서만, 교회에서나 해야만 하는 그 사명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잘 감당해 내므로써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일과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을 위해 충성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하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은혜를 바라보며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우선순위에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일을 맞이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일 예배를 기대하게 해주시고, 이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맡겨진 그 사명을 다시 회복하는데 놀라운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또한 세계적으로 많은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는 모로코와 리비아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삶의 터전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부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스러운 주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변함없이 신실하신 그 은혜 가운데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우선순위를 잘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용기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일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그 사명을 기쁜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또한 지혜와 힘을 이 주일 예배를 통하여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모로코와 리비아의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그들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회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다시 삶의 터전이 무너졌지만 하나님 다시금 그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다시금 하나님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신실하신 주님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명하여 주신 그 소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나아갈 때에 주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도 허락해 주시고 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위해 살기로 결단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평강으로 허락해 주시고 건강도 주시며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